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8편 1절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곳에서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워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 주의 기적과 이짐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금요일 맞았습니다. 한 주를 이제 마무리해 가는데 무더운 일기가 무더워지고 있는 가운데 보낸 한 주인데 앞으로 좀 더 더워지겠죠. 후덥지근하고 기온도 또 여기서 더 올라가고 그럴 텐데 건강 모두 유의하시고요. 계속해서 성도가 서로 중보하고 또 교회가 교우들을 위해서 더욱 기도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건강히 잘 보내고 오늘 또 금요일 2주간을 우리가 잘 하나님 안에서 마무리 짓는, 오늘 이제 새벽 예배부터 또 낮에 여러 가지 일들 그리고 저녁에 기도회까지 쭉 해서 한 주간을 잘 마무리 짓는 그런 우리 성도의 삶 되시기 바랍니다. 시편 88편 말씀을 우리가 지금 보면서 쭉 읽으시면서 느끼셨을 텐데 말씀이 굉장히 어둡습니다. 아주 매우 어둡죠. 지금 재난이 가득하고, 그러니까 지금 3절 말씀만 봐도 나의 영혼은 재난이 가득하고 생명은 스올에 가까워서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다. 무덤에 내려가는 자.
5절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쭉 말씀이 이래요. 끝까지 이렇습니다. 시편 88편은 시편 77편 7788 숫자가 그렇네요. 함께 시편에 나오는 어떤 탄원시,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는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고 하는 그런 시 중에서 77편, 88편은 가장 어둡고 가장 암울한 그런 시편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시편 말씀을 주신 것을 뜻을 의미를 잘 새겨야겠습니다. 탄원시가 이렇게 하나님께 이 상황 가운데서 나를 살려주십시오 부르짖는 거기 때문에 상황이 안 좋은 것이 그런 것이 있죠. 그런데 그러한 탄원시도 대부분 탄원으로 시작했다가 뒤에 가면 어둡다가도 좀 밝아집니다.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얻고 힘을 얻고 하나님 주시는 그 기도 가운데 얻는 그런 것으로 정말 일단 마음 안에 소망부터 이걸 가지면서 믿음으로 나아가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떠올리면서 이게 뒤에 가면서 이게 밝아져요. 그런데 88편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두움, 절망이 고백되고 있다는 점에서 특이합니다. 그런데 이 시편 88편의 이러한 모습은 사실 우리가 그렇게 매우 특별하다 할 거 없이 우리가 많이 겪는 바예요. 겪는 바예요. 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 영혼의 어두운 밤. 그 십자가의 성 요한이라고 하는 16세기에 아주 그 고귀한 신앙으로 그렇게 존경받던 십자가의 성 요한이라는 분이 쓴 그 책 제목이기도 해요. 영혼의 어두운 밤. 영혼의 어두운 밤에서 밝아졌다. 이게 아니라 그냥 영혼의 어두운 밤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영혼의 어두운 밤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어떤 그러한 계기로서가 아니라 이게 이제 신비인 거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러한 연합으로 가기 위해서 통과해야 되는 그러한 영혼의 어두운 밤이 있더라. 이거죠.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다. 내게 이런 은혜의 역사를 나타내 주셨다. 그래서 나는 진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막 기적과 이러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그럴 것 같죠. 그럴 것 같죠. 물론 그렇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체험하고 기적을 맛보고 병이 내가 이 지금 뭐 어쩔 수 없다는 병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신유로 고쳐주심으로 나았는데 어찌 하나님과 안 가까워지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그러한 어떠한 은혜와 기적의 체험 가운데에도 하나님과 가까워지지 않고 오히려 믿음이 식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스라엘이 히브리인들이 출애굽해갖고 광야로 나왔을 때 홍해 기적을 체험하고 나왔을 때 그랬죠. 그 대표적인 예고, 우리의 지금 오늘날의 여러 모습 가운데에도 야, 저렇게 은혜를 자신이 또 고백해요. 이건 은혜다 이렇게. 그러면서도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래서 그 옛사람과 이 세상 속에 휘말려가고 휩쓸려가고 이러는 것이 엄청나게 힘이 세요. 그런데 또 반대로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간인데, 아, 정말 참 상황적으로 굉장히 어렵구나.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게 아니라 더 가까워지는 그 영혼의 어두운 밤이 있습니다. 시편 88편 말씀에서는 그러한 영혼의 어두운 밤을 우리가 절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성 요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는 아예 책을 썼으니까 이런 점에서는 그를 떠올려 보는 게 아주 도움이 크게 될 것 같아요. 이 십자가의 성 요한은 당시에 그 16세기에 수도원이 굉장히 부패했습니다. 수도원들이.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개혁하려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하고 개혁하려고 개혁에 나섰어요. 그래서 그 아빌라의 성 테레사라고 하는, 다 성자가 붙었죠. 이후에 다 그들을 높여서, 그 높인 것만은 그냥 우리가 뜻은 잘 그 존경의 뜻은 새기고, 사람 앞에 성 뭐 이런 거 붙이는 것은 우리가 그것은 조금 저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렇게 높이는 그 정도로 존경을 받았던 그 십자가의 요한, 아빌라의 테레사 이런 사람들인데, 이제 수도원을 개혁했다는 게 중요하죠. 개혁을 해 가는데 이게 쉽게 되지가 않습니다. 쉽게 되지가 않았습니다. 항상 그렇죠. 개혁을 하려면 바르게 하려고 그러는 것에서도 반대에 부딪혀요. 바르게 하려는, 이게 중요한 또 하나의 지점입니다. 바르게 하려는 것도 반대에 부딪힌다.
그래서 반대하는 수도사들이 또 있었어요. 그들이 1577년 10월에 이 십자가의 요한을 납치해버렸습니다. 개혁하고 일어난 사람. 그래서 톨레도 수도원이라는 곳에 그 독방에다가 감금해버렸어요. 그냥 집어넣어버렸어요. 거기다가. 근데 이 독방에 감금되었는데 아주 그 컴컴한 방이었던 거죠. 벽 사이에 그런 어떤 틈으로 빛이 조금 들어오는 것 외에는 온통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아까 보았던 3절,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다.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다. 이러한 모습이 아니었을까, 이러한 상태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무덤에 던져진 밤. 그곳에서 이가 그 십자가의 요한이 11개월을 보냅니다. 11개월. 근데 이제 우리는 이렇게 11개월을 보냈다 그러면 아, 뭐 11개월 정도야 뭐 참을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직 1년도 안 되는 시간이니까 독방에서. 근데 그게 아니라 11개월이, 그러니까 거기서 나와서 보니까 11개월이었던 거지, 있는 동안에는 언제 나갈지 모르는 거예요. 여기서 나는 그냥 죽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겠죠. 11개월 후에 너 나갈 거야 이러고 집어넣은 게 아니니까. 죽은 거예요. 5절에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십자가 요한이 갇혔던 그 방이 이 무덤에서 누운 자 같지 않았을까. 근데 그는 거기서 어둠 속에 지내면서도 어둠이잖아요. 절망이잖아요. 하나님, 제가 개혁하려고 그랬는데 잘못된 걸 바로 잡으려고 하는 건데 어찌 제가 이렇게 됩니까? 하면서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오히려 거기서 자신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진 경험, 절망에서 더 친밀해진 경험을 글로 써서 남겼어요. 그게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는 책이에요. 아, 그렇구나. 굉장히 좁은 길, 힘듦, 그 속에서도 하나님과 이렇게 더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더 깊은 신뢰가 내 안에 생겨나고 이렇게 자라가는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6절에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께서, 그렇다면 이것이 주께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죠.
물론 목사님 지금 되게 힘들고 막 절망적인데 이걸 주님이 이렇게 나를 이렇게 한다 하시면 이게 인도입니까? 나를 버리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맞아요. 누가 이걸 좋아하겠습니까? 깊은 웅덩이에 어둡고 음침한 곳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인간이 그렇게 깊은 웅덩이에 어둡고 음침한 곳에 왜 처해졌냐? 왜 처해졌냐? 십자가의 요한은 수도원을 개혁하려고 하는 그런 가운데 거기에 놓여졌다고 했죠. 잘하고자 하는 가운데에도 그렇게 처해지는 경우가 있고요. 또 많은 경우에는 자신이 자신의 죄와 자신의 정욕과 자신의 욕심대로 행해가는 가운데 그러한 길에 놓이게 됩니다. 그 둘째 아들 탕자가 그랬죠. 아버지에게 유산 빨리 살았을 때 빨리 달라고. 아버지를 죽은 자 취급한 거예요. 유산을 빨리 달라. 빨리 달라. 그래서 멀리 떠나서 허랑방탕한 생활을 했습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돼지우리 속에서 그걸 치우면서 돼지가 먹는 주엄나무 열매도 못 먹는 그런 배고픔과 그런 그 영혼의 어두운 밤을 자신이 걸어 들어간 거죠. 자신이. 근데 이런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으로서건 자신이 걸어 들어간 것이더건 우리는 이거를 피하고 싶습니다. 근데 굉장히 역설적이게도 그 시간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런 게 고백되는 것이 우리네 또 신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88편 말씀을 잘 새기면서 때로 영혼의 어두운 밤, 혹시 지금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나는 분이 계실 수도 있죠. 때로는 어떤 절망감 또는 우울감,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누구에게도. 뭐 목사님에게 기도 부탁하면서 말할 수 있죠. 근데 목사님에게도 말하지 못할. 부부간에 대화 나눌 수 있죠. 가장 친밀하죠. 부부간에도 말하지 못하는 자신만의 어떤 그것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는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아주 드물게가 아니라 매우 흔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삶의 경험 가운데 알게 됩니다. 그때 그것이 뭐 어떤 깊은 우울감이든 어떤 무기력이든 아니면 자신의 죄로 인한 어떤 죄책감이든 아니면 자신이 정말 변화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주님 앞에서의 어떤 아픔과 그런 것이든, 아니면 자신이 늘 약하고 늘 그 부분 때문에 넘어지는 어떤 것으로 인한 깊은 자신 안에 어떤 고뇌든, 이 영혼의 어두운 밤을 걸어가는 것이 부디 길을 잃는 것이 아니라 부디 하나님과 더 친밀한 그러한 관계, 하나님과 더 깊은 연합으로 나아가는 그런 길이 되기를 바라고 걸어가는 것, 그것만이 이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나는 방법입니다. 누가 어쩌지 못하죠. 그 8절 보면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어. 왜 그들이 내게서 멀리 떠났을까요? 그들이 나쁜 사람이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그런데 내가 잘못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나는 잘했는데, 우리 그렇죠. 인간관계 가운데 뭐 이렇게 끝나고 뭐 누구랑 멀어지고 어쩌고 그런 거 있죠. 나는 잘했는데 걔 나빠갖고 날 떠나갔고 걔도 그랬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모자라고 내가 허물이 많고 내가 떠나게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거기 지금 18절에도 또 그래요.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어디 찾을 수가 없어요. 관계를 흑암에 있기 때문에 어디 있는지 몰라요. 내게서 사랑하는 자인데, 내가 사랑하는 자인데. 여기서 걔가 잘해서 내가 걔가 잘해서 내가 잘해서 걔가 못해서 내가 못해서 이거 따지고 있는 거예요. 그거 따지고 있는 것도 좀 어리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리석음으로 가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리석은 게 아니라 자꾸 그걸 따지면서 계속 거기 빠져가는 건 어리석음으로 가는 것일 수 있어요. 각자의 말이 다르고 각자의 생각이 다르고 이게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가 아니에요. 나는 내 생각 가운데 행했지만 다른 사람 보기에 잘못한다는 것일 수도 있고 서운한 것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냥 내 생긴 모습 자체가, 나의 어떤 성향과 내 생긴 모습 자체가 또 어떤 사람에게는, 다른 사람에게는, 인간 간에는 서로 그래요. 잘 맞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가시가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지 않도록 우리가 말과 행실을 너무너무 조심하죠. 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기도 해요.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날 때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에는 그 나름의 또한 주님의 뜻이, 그러니까 이거 안다고 하면 안 됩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이기 때문에 어두워요. 모르겠어요. 왜 그러시는지. 또는 내가 나를 볼 때는 내가 잘못한 게 없기 때문에 이게 왜 이런지 모르겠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것들도 다 내려놔야 됩니다. 주님이 이렇게 하신 건가? 그것도 내려놓고요. 나의 잘못으로 인함인 것과 그것도 내려놓고요. 그의 잘못으로 인함인 것과 그것도 내려놓고요. 그저 영혼의 어두운 밤 가운데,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과 더 깊은 연합으로 내가 이걸 깨닫기를 걸어가는 겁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을 이렇게 물리적인 환경으로 터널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두운 터널. 이렇게 우리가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이렇게 터널 속에 들어갈 때가 있죠. 짧은 터널, 200-300m 정도밖에 안 되는 짧은 터널도 있는데요. 그런 것도 있죠. 근데 어디죠? 여기 강남 여기 순환고속도로 뚫어놓은 것도 그렇고 또 저쪽에 동해 가다 보면은 제가 터널 이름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몇 킬로 되는 터널도 있습니다. 이 터널을 들어가면, 근데 터널에 들어갔다고 해서 어둡지 않아요. 환해요. 다 불 들어와 있고 뭐 드르륵 소리도 나고 뭐 요즘에 음악 같은 소리도 들리고 그러더라고요. 터널 안에서. 지나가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터널에 들어갔는데 몇 킬로가 되는지도 모르는 터널이고 계속 이게 이렇게 터널이지 그러고 가는데 불이 꺼졌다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터널 안에서 불이 꺼졌다. 그러면은 일단 위험하죠. 속도를 좀 줄일 거예요. 근데 내 차에서 내는 불빛이 있기 때문에 앞을 볼 수가 있습니다. 캄캄하고 외부에 불이 없어도. 그래서 다행이다. 그래서 이렇게 라이트를 켜고 가는 거죠. 근데 조금 더 갔는데 내 차의 라이트마저도 꺼졌다. 외부에서 빛은 없어요. 터널 아니에요. 몇 킬로를 들어왔는지도 모르겠어요. 불이 없어요. 내 차의 불빛으로 의지해서 가고 있는데 이것도 꺼졌어요. 그러면 금방 이게 내 앞에 이게 길이라는 걸 알지만 안 보이기 때문에 무섭습니다. 그러면 차 속도를 낼 수 있겠나요? 그거를 차를 타고 달려갈 수 있겠나요? 그리고 가다가 어디 쾅 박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마 저도 그냥 가정으로 떠올려 보는 건데 아마 그렇게 칠흑같이 어두운 터널 속이다?
그러면 차에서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차를 타고는 진행을 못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차로 천천히 부딪혀도 괜찮을 만큼 천천히 차로 가든가. 그래도 차 안이 나을 것 같으면 무섭고 <laughs> 무섭고 밖은 더 그럴 것 같으면 차 안에서 천천히. 학교 앞에 30km 제한이죠. 그것도 꽤 빨라요. 30km도. 캄캄한 데서는. 안 보이니까 뭐 속도계가 거의 움직이지 않을 만큼 천천히 이렇게 가볼 겁니다. 그거예요. 그렇게 가고 있는 그것. 그게 여러분 천천히 가고 있고 앞을 모르고 가고 있지만 출구를 향해서 가는 것만은 분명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출구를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9절 말씀인데요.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눈이 쇠하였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뭐 터널 안에서 안 보이는 것도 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요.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다는 것은 예배의 주로 표현이죠. 매일. 예배도 두 손을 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손을 드는 경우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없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갑니다. 그 찬양 있잖아요. 아무런 어떤, 그래서 포로가 항복할 때 손을 들죠. 이렇게 아무 손에 아무것도 없다는 표시와 함께 뭐 어떻게 저항하지 않겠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게 희망이에요. 영혼의 어두운 밤 가운데는 그게 희망입니다. 십자가의 요한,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두 손을 드는 그런 시간이었겠죠. 그 방 안에서. 우리도 그렇습니다. 자, 영혼의 어두운 밤 말씀, 시편 88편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깊이 새기는데요. 이렇게 신앙이 이런 깊은 또 잘 알 수 없는 그런 차원에서도 결국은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맞아가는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는 걸 아는 것 자체가, 88편을 잘 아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도 그렇게 가는 방향과 그것이 출구로만 향해 있는 것이 분명하다면 주님, 어떤 뜻인지 모르고 저길 나가봐야 알겠어요. 하나님, 저길 나가서 돌아봐야 알겠어요. 하지만 그 순간들 속에서는 주님께 손을 들고 천천히, 두려움은 더 천천히 앞으로 향해서 나아가는 그러한 어두운 영혼의 어두운 밤 가운데 결국은 그랬는데 그걸 지나고 나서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완전히 굳건한 믿음으로, 그 어떤 것에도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자라가는 그러한 체험이 저 여러분에게 이것이 있는 것이 복이니까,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는 어둠의 표현, 어둠이라는 것은 좀 그렇지만 이것을 지나서 하나님과의 정말 떼어지지 않는 깊은 신뢰, 그리고 믿음, 그리고 정말 그것은 복이니까 이러한 영혼의 어두운 밤 가운데 성장도 우리가 또한 소망으로 보면서 88편을 깊이 새기겠습니다. 저 여러분 어떠한 때든지 주님으로 인하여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다윗의 고백처럼, 또는 뭐 대로를 다닐 때나 뭐 이럴 때는 뭐 더더욱 그렇고, 언제든지 주님으로 인하여서 소망이 있고 더 친밀해지는 주님과 깊은 굳건한 믿음으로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